안녕하십니까. 아워데일리 브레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매우 특별한 한 사람을 다루고자 합니다. 그는 계시록 2장 13절에 등장하는 안티파라는 성도인데요. 성경 내적으로 이 인물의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 추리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우선 단 한 구절에만 등장하는 이름이기 때문에 다른 배경 설명이 없고, 또 성경 외적인 부분을 찾으려 할지라도 카톨릭이나 동방교회의 전승에서 일부 이야기는 있지만 제가 봤을 적에는 그것이 별로 신뢰성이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완전히 어떤 추리할 수 있는 근거가 희박한 미궁에 빠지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저는 이 인물의 이름에서 상당히 의미심장한 것을 발견했고, 이것이 바로 대환란에 관련된 예언적인 의미와 연결이 된다라고 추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제 추리와 썰이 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성경적인 중요성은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해당하는 성경 본문을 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퍼가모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라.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을 가지신 분이 이 일들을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희 행위와 네가 거하는 곳을 아노니 곧 그곳은 사탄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네가 나의 이름을 굳게 붙들어서 심지어는 나의 신실한 순교자 안티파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하던 그 날들에도 나의 믿음을 부인하지 아니하였도다. 자, 성경에 딱 한 번 나오고 아무런 배경이 없기 때문에 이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는 어렵습니다. 바로 신실한 순교자 안티파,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경 자체적으로는 정보가 없지만 외적으로는 몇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로마 카톨릭과 동방 정교의 전통에서는 이 안티파를 사도 바울 당대에 살았던 퍼가모의 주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알아보면 그들도 뚜렷한 근거가 없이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위키백과를 보게 되면 AD 5, 600년대에 활동했던 한 희랍인 성경 주석가인 카이사리아의 안드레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안티파에 대해서 기술하기를 사도 요한이 도미티아누스 황제 시절 이 사람을 퍼가모의 주교로 임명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비숍이라고 하는 주교라는 직함은 AD 1세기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교권주의와 니콜라파주의가 확립된 AD 2, 3세기에 가서 주교라는 것이 대두가 되었지, 그 이전에는 다 목회자와 일반 성도로서 존재했었죠. 근데 또 다른 전통에서 말하기로는 안티파가 네로 황제 시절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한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동방교회에서는 4월 11일을 순교자 안티파의 날로 지정해 놓았고, 퍼가모에 있는 그의 무덤에 가서 기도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안티파라는 성자는 치통을 담당하는 성자이기 때문에 치과 질환에 걸린 사람들이 기도하면 그 병 낫게 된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이 동방교회나 카톨릭에서는 성자들이 어떤 그 특정 질환을 해결해주는 일종의 다신교 체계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매우 비성경적이죠. 어쨌든 그들의 종교 체계에서 이야기하는 성인 이런 자들은 대부분 비성경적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발음의 유사성 한 가지만 쫓아서 우리말로 번역되어 있는 이 안티파라는 발음을 사전으로 찾아보았습니다. 우리말 발음식으로 하면 안티파스가 아니라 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풀어서 얘기하면 anti-fascist가 되는데요. Antifascism이라는 항목으로 해서 여러분이 위키백과와 관련된 뉴스들을 찾아보게 되면 이것이 하나의 사회 운동으로서 기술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안티파라는 것은 파시즘을 반대하는 무브먼트다. 그렇게 사전적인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 즉 파시즘이라는 것이 우리 인류 역사에서 본격 대두가 된 것이 2차 세계대전 전부터죠. 즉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사이에 무솔리니가 등장하고 독일의 나치가 등장하는 그 배경으로 해서 세계적으로 파시즘 운동이 일어났었는데, 그때 당시에 파시스트들에 대항하기 위한 무력 항쟁 운동이 있었던 것이 바로 안티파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현대 세상에 와서 다시 대두가 되고 있는 것이 상당히 독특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던 2017년 초부터 미국과 서방세계 전역에서 이런 극좌파적인 행동 단체들이 등장했는데, 그들이 바로 안티파라는 이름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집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특정 인물에 대한 폭력 행사를 하거나 공공시설, 사유건물에 대한 공격도 서슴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들이 쓰고 있는 선전 매체들은 안티파를 반자본주의, 반유대주의 또는 반정부를 표방하는 무정부주의적인 좌파 결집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의 이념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무정부주의가 혼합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하는 얘기고, 세계 각국에서 안티파 운동들은 다양하게 벌어지고 있어서 어떤 곳에서는 이제 좀 극우 성향의 안티파도 있고 어떤 곳에서는 완전히 극좌 성향도 있습니다. 페미니즘을 찬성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데서는 반대도 합니다. 그들은 그 아이시스, 즉 그 이슬람 국가에 대항해서 민병대를 모집해서 중동에 가서 싸우기도 했던 것입니다. 자, 이 구성원들의 대다수는 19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에 태어난 20대 초중반의 소위 밀레니엄 세대라고 합니다. 그들은 대학에서 공부할 때 현 사회 질서와 윤리를 옹호하는 교수들을 비난하고 또 글로벌 기업의 사유시설에 대해서 공격하는 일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해가 갈수록 이 안티파에 가담하는 20대가 급증가하고 있는 그런 우려스러운 추세라고 합니다. 이 안티파와 상극인 운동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자유발언 운동이라고 번역이 되는 프리 스피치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들은 이름과는 달리 극우단체인데 신나치나 인종차별 신봉자 또는 스킨헤드 같은 백인 우월주의 그룹이 연합해서 탄생한 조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들 구성원 역시도 밀레니엄 세대가 주축입니다. 저는 이제 안티파 운동이 극좌파라는 사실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적그리스도라는 인물이 극좌도 될 수 있고 극우도 될 수 있으며 또는 그 둘을 다 합쳐놓은 괴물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환란 때가 되게 되면 이러한 globalist들이 또는 사회주의, 자본주의 이런 세력들이 총결집해서 적그리스도를 옹립할 것이고, 그 반대편에서 무정부주의적인 세력이 안티파라는 식으로 활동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안티파 운동은 원래 2차 세계대전 때는 독일 점령 지역에서 레지스탕스 운동이나 또는 이태리나 유고슬라비아에서는 파르티잔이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빨치산이라고 하는데 그런 저항 운동을 하기도 했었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환란 때에도 적그리스도를 대항하는 레지스탕스나 파르티잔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제가 일종의 안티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환란 때 가게 되면 더 이상 사랑과 믿음만을 주축으로 하는 그런 교회가 계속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 시대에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셋째 하늘로 올라가게 되죠. 그것을 소위 환란전 휴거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땅에 남은 사람들은 모두 이 시대에 믿지 않고 넘어간 사람들인데 그들이 새로이 교회를 결성하고 새로이 단체를 만들게 된다면 그 시대의 믿음은 더 이상 우리 시대와 같은 그런 사랑과 자기 희생과 헌신과 이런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다소 암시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0절에 보게 되면 포로로 삼는 자는 그도 포로가 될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그도 칼에 죽게 될 것이라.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느니라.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대환란 시대에 가게 되면 더 이상 이제 그때 예수를 믿을 사람들도 그냥 앉아서 자기 목을 내놓고 죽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무기를 들고 싸우고 대항하고 할 것입니다. 그러한 일종의 레지스탕스 같은 운동이 일어날 것이고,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이 안티파라는 이 단어가 상당히 저는 밀접하게 관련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또 주님께서 대환란에 있을 일들에 대해 친히 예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이제는 돈지갑이 있는 사람은 가질 것이요 식량 주머니도 마찬가지요 또 칼이 없는 사람은 자기의 겉옷을 팔아서라도 살지니라. 그들이 말씀드리기를 주여 보소서 여기 칼 두 자루가 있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충분하도다 하시더라. 주님께서 12제자와 70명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었는데 그들을 파송하실 때에는 양식이나 돈주머니를 지니지 말고 거의 맨몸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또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에 갔을 때에는 돈지갑과 식량 주머니를 챙기라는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즉 이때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시기 얼마 전이었었는데 그때는 주님의 계명이 좀 달라진 것입니다. 더 이상 무저항과 비폭력이 아니라 자위권 행사를 하라는 식으로 주님의 명령이 바뀐 것이에요. 그러니까 칼을 장만하라고 하셨죠. 이것은 그런데 초대교회 당시의 명령이라기보다는 대환란에 대해서 적용이 되는 말씀이라고 봐야 되는데, 무슨 얘기인가 하면 앞으로 대환란이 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이 세계의 치안이나 또 뭐 공공질서나 이런 부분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죠. 소위 말해서 무법천지가 되고 폭력과 살인이 횡행하게 되는 그런 어지러운 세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도 그때 가서는 권총이나 칼이나 이런 것이 없이 돌아다니다가는 목숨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실제로 보게 되면 20세기의 많은 선교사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미국에서 아프리카로 가는 선교사들 중에서 그 자위권 차원에서 총기를 갖고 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뭐 들짐승으로부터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한다라는 명목도 있지만 그 치안이 상당히 불안한 나라로 가게 되면은 선교사들이 봉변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 교회 시대는 부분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고 세계 어디를 가도 항상 그렇게 무장하고 다녀야 될 일은 없죠. 특히 한국 같은 안정된 사회에서는 뭐 무장을 하고 다녀야지 복음을 전하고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으로 대환란 때가 되게 되면 그때 예수를 믿을 사람들은 지금 같은 세상의 그런 좋은 환경에서 믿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특별히 이 14만 4천 명이라는 유대인 사역자들이 대환란의 전 3년 반 때 활동하게 됩니다. 그들은 전 세계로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는데 그들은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때문에 그들은 초자연적인 보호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제외하고 더 많은 사역자들이 있을 텐데 그들은 무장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성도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싸운다 할지라도 결국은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계시록 13장 10절에 나왔던 그 말씀의 뜻입니다. 그리고 알렉산더 히슬롭의 두 개의 바빌론이라는 책에 보게 되면 인류 최초의 세계 제국인 바빌론 제국을 건설하고 바벨탑을 쌓았던 님롯이 등장합니다. 그 님롯은 널리 알려진 폭군이었었는데요. 그는 자신을 신으로 숭앙하도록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배교자라고 불렸으며 결국 셈이 와서 그를 죽였다고 합니다. 그의 시체는 토막내어서 세계 각지로 보내졌다라는 전설이 남습니다. 노아의 아들이었던 족장 셈이 님롯을 처단했듯이 대환란의 중간에 가서 한 의인이 나타날 것인데 그는 적그리스도를 칼로 처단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님롯이 탐무스로 환생했다, 이런 전설이 되었듯이 이 바빌론 신비 종교의 전승을 따라서 적그리스도 또한 새로운 생명을 얻고 부활하는 형식으로 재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이 적그리스도를 처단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아무래도 그 임무가 이 안티파라는 특별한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안티파라는 이름은 헤롯 안티파스의 이름과 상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바로 예수님께서 여우라고 불렀던 그 헤롯 왕이고 그는 침례인 요한을 참수형에 처했던 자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어떤 직접적 연관성을 계시록의 안티파와 찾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이 헤롯 안티파스는 일단 가능성에서 좀 빼고 싶습니다. 굳이 의미가 상관이 되는 것이 있다고 하면 이 안티파스라는 인물은 헤롯 안티파스처럼 고위직 또는 이제 세계 정부의 중추적인 부분에 임무를 하는 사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당한 고위직에 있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에게 접근해서 그를 살해할 수가 있겠죠. 세계 최고 지도자 위치에 있는 이런 사람을 암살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더군다나 그에게 단번에 치명상을 입힐 정도라고 하면 내부자의 소행이 아니라면 어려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분명한 것은 적그리스도를 제거하는 특명을 받은 안티파는 자신이 하는 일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한다라고 인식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상하지 못했거나 또는 예상했을지라도 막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부활인 것이에요. 멸망의 아들로서 등장하게 되는 적그리스도는 자신이 칼로 잃어버린 그 생명을 사탄의 능력으로 되찾아서 후 3년 반의 대환란 기간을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안티파가 순교하게 되는 그 퍼가모라는 도시, 그 장소는 사탄의 자리라 불릴 만큼 초대교회 당시에도 영적으로 불결하고 사악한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사탄의 자리가 바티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가짜 베드로 동상을 세워놓았죠. 그곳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반석인 교회가 위치한 장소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그들은 세계 각지에서 참배객들을 불러서 이곳이 바로 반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그들의 반석은 베드로가 아니라 사탄인 것입니다. 안티파가 죽임을 당하는 이 계시록의 장면에서 조금 특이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죽임을 당하는 날들이라는 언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가능성을 내포할 수 있는데요. 즉 그가 여러 날 동안 무시무시한 고문을 당하다가 죽게 된다는 뜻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이 안티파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그의 조직원들, 멤버들이 같이 여러 날 동안 죽임을 차례차례 당한다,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이 안티파라는 이름이 창시자의 이름이기도 하거니와 그 멤버들의 이름도 동시에 가리킨다고 하면 그 최고 지도자인 안티파와 대원들이 여러 날 동안 죽임을 당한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자, 어느 쪽 의미를 우리가 취하든 간에 전승에서 이야기하는 초대교회 때 순교했다고 하는 퍼가모 주교 안티파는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을까요? 그가 여러 날 동안 죽임을 당했다는 이야기는 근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승에 따르면 그는 네로 황제 때 순교했는데 그 청동으로 만든 빈 황소의 몸통 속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불에 달궈져서 죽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처형하는 방식은 원래 그리스 문명에서 나온 것인데 그 처형 방식은 당시에 가장 잔혹한 것 가운데 하나였었고, 거기서 사형도 집행하고 제물을 바치기도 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청동 황소에 들어가게 되면 몇 시간 이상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불을 지펴서 달구기 때문에 화상을 입고 금방 죽습니다. 근데 여기서 안티파는 여러 날들 동안 죽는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퍼가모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라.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을 가지신 분이 이 일들을 말씀하시느니라. 이 구절에 등장하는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이란 표현에 우리가 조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곱 교회의 천사들에게 보내는 첫 마디들 중에서 칼이 등장하는 것은 이 퍼가모 교회에 대해서만 해당이 됩니다. 아마도 적그리스도는 실질적으로 칼에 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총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이라는 게 좀 더 근거를 갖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 4장 20절에는 이것과 관련되어 보이는 표현이 하나 또 나옵니다. 우리 콧구멍의 호흡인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가 그들의 구덩이들에 빠졌도다. 우리가 그에 관하여 말하기를 그의 그늘 아래서 우리가 이방 가운데 살리라 하였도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이방인들의 구덩이에 빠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신학자는 이것이 14만 4천이냐 아니면 두 증인이냐 이렇게 추론하기도 하는데, 무천년이나 후천년적인 해석가들은 전혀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도 못하지만 일단 이거를 대환란에 적용하자면 그렇게 되겠죠. 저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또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안티파가 이런 기름 부음 받은 이로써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아니라면은 14만 4천일 가능성이 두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 두 증인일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두 증인, 즉 모세와 엘리야는 7년 환란의 후 3년 반에 주로 활동을 하는 인물들이기 때문에 여기 예레미야 애가 4장 20절의 맥락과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에게 가장 희망을 주고 있는 이방인 지도자는 도널드 트럼프죠. 그래서 그는 강력한 확실한 친유대적인 행보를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를 코레스 대왕에 비견하기까지 하면서 그가 이스라엘에 성전을 지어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도 우리 콧구멍의 호흡인 주의 기름 부음 받으니, 이 정도의 찬사는 아직 못 얻었죠. 그래서 어쨌건 어느 정도는 베일에 가려져 있고 신비로운 인물이지만 이 7년 환란 전반기 동안에 대외적으로 이스라엘의 입장을 대변해 줄 한 인물에 대한 윤곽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가 바로 제가 봤을 때는 안티파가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스라엘은 7년 환란이 시작될 때 적그리스도와 평화조약을 맺을 것이며 그때 유대인들은 7년 평화조약이 지켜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들 가운데 성경을 알고 깨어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중간에 파괴된다는 것도 짐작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각성되어 있는 사람들은 14만 4천의 전파를 통해서 더 확실히 그 생각을 굳힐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은 7년 환란의 중간에 적그리스도가 배신하리라는 것을 이미 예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레지스탕스 조직의 우두머리인 안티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7년의 중간이 차기 전에 먼저 적그리스도를 제거하기 위한 행동에 나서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암살자를 파견해서 제거하려고 시도하고 실제로 성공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그거는 단편적으로 생각한 행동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그리스도는 그렇게 끝날 운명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더 강력한 존재로 등장할 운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사탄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아서 일어날 것이며 후 3년 반에는 멸망의 아들이라는 더 강력한 폭군으로서 이 세상을 지배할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를 제거하기 위해서 용감한 행동에 나섰던 그 대원들과 주동자는 죽임당하는 신세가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적그리스도를 제거하는 데 실패합니다. 이와 유사한 사례를 역사에서 찾아보자면 히틀러 암살 작전을 결행했던 독일의 슈타우펜베르크 대령이 떠오르게 되는데요. 그가 일으켰던 반나치 봉기는 히틀러 암살이 실패함으로 인해서 하루 만에 일장춘몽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히틀러는 잔혹한 복수를 감행하여서 암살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된 모든 군 장성들과 장교들을 처형해버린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도 이와 비슷하게 대숙청을 감행하면서 아주 잔혹한 폭군의 모습을 드러내게 될 것인데요. 더더군다나 이 일을 계기로 이스라엘은 적그리스도의 눈밖에 나서 그의 군대에 의해서 침략을 당할 것이고 그때부터 예루살렘 성전에는 멸망이 가증한 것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성도들에 의해서 일시 죽임을 당할 것이나 사탄의 초자연적 권세로 되살아날 것이며 그는 자기를 죽인 자들과 또 나아가서 그것을 뒤에서 사주했다고 판단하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잔혹한 복수를 감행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운영하는 첩보 조직이 하나 있죠. 바로 이제 비밀 첩보 조직의 대명사라고도 할 수가 있는 모사드입니다. 그 모사드는 원래 암살에 특화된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일찍이 영국 식민 지배 항거에서 영국군 요인들을 암살했던 시온주의 무장단체에서 그 첩보 조직의 기원을 삼고 있습니다. 이르군이라고 불리는 테러 단체인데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수권 정당인 리쿠드당의 뿌리이기도 하면서 현재 이스라엘의 정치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그 후손들인 것입니다. 이 모사드의 잔혹한 면에 대해서 보고자 한다면 여러분이 뮌헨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전 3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세계 정부의 수장으로서 또는 바티칸에서 교황의 노릇을 하면서 3년 반 동안은 유대인들과 잘 지낼 것입니다. 그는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쟁과 책략들을 모색하겠지만 3년 반 동안은 유대인들과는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 기간의 막바지에 갑자기 난폭하고 사악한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할 텐데요. 그러나 그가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전에 이 안티파라든지 이런 각성한 사람들이 먼저 나서서 적그리스도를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의 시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모방해서 3일 낮과 밤 동안 방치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는 장례를 치르기 직전에 부활할 것 같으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한 자이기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이 그의 부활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인식하고 경배하고 높일 것입니다. 부활한 적그리스도는 곧바로 이스라엘로 쳐들어갈 것이며 거기 예루살렘 성전에 멸망의 가증한 것을 세움으로써 자신의 본색을 드러낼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3절에 보게 되면 바로 이 적그리스도 암살 사건에 대한 개요가 나옵니다. 또 내가 보니 그의 머리들 가운데 하나가 상처를 입어 죽게 된 것 같았으나 그의 치명적인 상처가 나으니 온 세상이 기이히 여겨 그 짐승을 따르더라. 이제는 적그리스도의 등장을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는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아마도 유대인이거나 혼혈 유대인일 것인데 그가 유대인들에게 성전을 지어주고 그는 매우 유능하고 카리스마적인 정치인일 것인데 3년 반 동안 그는 조심스럽게 정복하고 정복하려 들지만 후 3년 반에는 그는 완전한 폭군으로 바뀌어서 이스라엘과 전 세계를 짓밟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14만 4천에 대해서 조금 간략히만 얘기를 하겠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 14만 4천은 대환란 때 활동할 선지자요 사역자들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들은 7년의 전 3년 반을 주요 활동 무대로 해서 전 세계에서 활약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들은 에베소에서 시작해서 라오디케아에 이르는 그 일곱 교회의 지역들을 기반으로 한 사람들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잡혀가고 또 남유다가 바벨론에 잡혀간 이후에 그 유대인들은 그들 전원이 유대 땅으로 귀환하지 않았고 상당 부분이 그 소아시아 지역과 이라크, 페르시아 이런 쪽에 널리 남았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잡혀간 그 지파들 가운데서 상당수가 이 유프라테스강 상류, 그러니까 터키 내륙 쪽에 아직까지 살고 있다는 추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라는 것은 사실은 이 14만 4천의 등장과 유관하다고 볼 요소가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이 7년 환란의 전 3년 반 기간에 남겨져서 무엇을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겉옷을 팔아서 칼을 사고 총과 칼로 무장해서 악인들과 대항하고 싸우는 그러한 명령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 영화에 보게 되면 기관총 목사라는 그 실존 인물에 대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갔던 전직 깡패 출신의 미국 목회자가 자기가 돌보는 고아들을 반군들에게 뺏기니까 분노해서 무장하고 나가서 그 반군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아들을 되찾아오는 이야기인데요. 중세 암흑시대의 절정기에는 알비겐스 같은 반카톨릭 기독교인들이 군대를 조직해서 카톨릭과 싸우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종교개혁 시대 이후로는 카톨릭과 개신교가 엄청난 전쟁들을 벌이고 30년 전쟁이라는 치열한 종교 전쟁을 벌이기도 했었던 역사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독교회사에서 종교 전쟁이라는 것은 항상 있어 왔던 것입니다. 대환란 때에도 똑같은 상황이 반복될지라도 그때는 적그리스도에 대항하는 자들은 무조건 패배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크리스찬들이 대환란에 넘어가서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미국 기독교인들은 그래도 총이라도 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총기 자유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몽둥이로 휘둘러서 싸워야 되는지 하여튼간에 대항할 수단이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이 대환란으로 넘어가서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착각과 오산인 것이에요. 자, 오늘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적그리스도는 7년 환란의 중간이 되기 전에 죽었다가 부활하게 됩니다. 그는 사흘 낮과 사흘 밤 동안 예수님처럼 죽었다가 부활하는 하나의 쇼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에 대한 암살 시도를 하는 조직이나 개인의 이름이 바로 이 안티파와 관련이 된다 하는 저희 생각입니다. 하나의 음모론적인 이야기로 또는 순수하게 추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실 대환란 때 일어날 사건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이야기는 아니죠. 어쨌든 성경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어떤 걸림돌에 부딪힐 적에, 바로 이 안티파와 같은 미스테리한 걸림돌에 부딪힐 적에 어떤 해석을 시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교리로 발전시킨다면 문제겠지만 우리가 흥미로운 추론들을 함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일들에 대해서 어떤 퍼즐을 맞춰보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흥미 위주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진지하게 교리로 삼아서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니니까 오해의 여지는 없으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